저는 막 할게요.
아, 예.
이번에도
아, 또요?
이렇게 숟가락 좋아해, 형. 뭐 전봐요?
아, 보면 안 되는 거예요?
왜 그래? 뭐 하는 거야, 이제?
숟가락 중에 못 먹는 숟가락이 있어요. 그거 뽑으시는 분이 딱 한 입만.
오, 그냥 오. 그냥 오.
뭐.
오.
뭐.
아, 뭐.
간장 넣어야지.
야, 간장 봐 이거. 와. 나 같으면 간장 한 입만 했어.
간장 한 입만을 해.
야, 이거 통영 온 기분이 난다 이게.
이건 좀 못 먹지 서울 가면.
소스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?
톳이 다르네. 톳이 다르다.
나 같으면 톳이 한 입만 했다 이거.
뭐 자꾸 다 한 입만을 하래. 지금 들어와야 돼.
지금 들어와야 돼. 지금.
더 늦으면 안 돼.
여러분들이 그런 리액션이 아직까지 저를 배고픔의 경지에 달하게 그렇게 만들지 못했어요. 재현이가 아주 오자마자 밥 주세요 했던 고등어 김치찜.
<laughs> 웃었다.
아,
그가 웃었다. 드셔.
아니 이거 근데 이게
밥에다가 올려가지고.
아니야, 고등어 김치찜은 그래도 먹어본 거잖아. 내가 그러니까 굳이 참을 수 있어.
인생 고등어찜이다 이거.
아, 진짜 정말.
아, 나 진짜 고등어 비린내 1도 안 나고. 김치 좋고 아주.
어머. 어? 초밥하고.
방어초밥이랑 김치.
김막기 같은.
방어요?
초밥을 한 입만 하기엔 좀 그렇잖아. 이게 애매한 게 나왔네.
근데 이거 다음에 무조건 수정과 같지 않니? 매실.
아니면 통영 꿀빵.
<laughs> 저기요. 그건 아니죠. 별도죠. 시청자 여러분, 아직 한 입만 할 수 있는 거대 음식이 남아있다는 겁니다.
또 있어.
아직도 대박이 남아있다는 거예요.
아, 튀김.
가만히 있잖아, 뭐가 있다니까. 이 뒤에도 있습니까?
끝났습니다.
아, 이게 끝이에요?
네. 기본 메뉴.
제철 생선은 이제 다 먹었네요, 저희가.
네. 기본
여기는 제철에 들어가서 뭐가 있죠?
생멸치 튀김이 들어갔거든요.
아, 생멸치 튀김이 있어.
통영산 생멸치로 만든 튀김인데 아주 담백하면서 고소한 맛이 날 겁니다.
오.
그리고 고구마 튀김, 고추 튀김, 단호박 튀김 그렇게 했습니다.
네.
네, 여기까지는 기본상 끝입니다.
이건 무슨 튀김이 이렇게 네모난 거 이거?
고구마 튀김.
고구마 튀김. 생멸. 야, 한 입만, 잠깐만, 한 입만. 야, 뭐야? 뭐 먹었어?
나 이거.
생멸치 튀김 어디 갔어?
뭐야?
이것들이 지금
진짜 맛있다.
이거 반이라도 먹어봐야 돼.
진짜 먹어봐.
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어.
안 먹어.
생멸치
맛있다. 나 처음 먹어봤어.
없어 보이게 니들 한 입씩 다 깨먹으면 내가 뭐 거지도 아니고.
복어 튀김보다 더 부드러워.
진짜로.
근데 뼈도 씹혀서 아주 고소하고.
너무 맛있는데?
야, 이 형님 5시부터 준비해서 통영 와가지고 고구마 미미 분식에서 먹을 수 있는 고구마 튀김 먹고 가네.
고구마 튀김.
이게 통영 고구마는 아니죠. 고구마는 그냥 뭐 그냥.
고구마는 어디서 하시는 거예요?
통영 욕지도 고구마예요.
아, 통영 욕지도 고구마 그 유명한 거. 야, 여러분 제가 통영 욕지도 고구마 튀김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통영 욕지도.
잠깐만. 아, 너무 마음이 아프다. 아, 고구마 튀김 하나 먹는다고.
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그러면 이것도 안 들어가.
그래서 그래 진짜.
음악이랑 해가지고 좀 이게 종류별로 모든 튀김으로 먹어.
아니야, 욕지도 고구마 튀김 맛만 볼 거야. 이거 대박입니다, 여러분. 통영 곡수 인생 고구마 튀김. 아니만! 아니야.
메롱. <laughs> 뜨거. 페어플레이. 유민상!
네.
아, 욕지도 고구마! 아, 파이어!
야, 욕지도 고구마 이렇게 맛있어.
파이어입니다! 아, 욕지도예요!
아, 나이스예요. 어제 개그 콘서트 녹화를 마치고 정말 잠을 또 못 잤어요.
네.
한 4시간 정도 잠을 자고 새벽 4시에 나와서 샵을 갔다가 비행기를 타고 통영에 도착해서 고구마 튀김 먹고 간다!
네. 고구마 튀김입니다.
브라보!
아.